안녕하세요. 풍물 동아리 이옥순입니다. 우리 동아리 풍물은 사물놀이, 농악놀이, 민요가락, 가요장단 등 여러 가지 장르를 다 두드리는 아주 재미있고 즐거운 삶을 영위하는 성서 최고의 자랑거리 동아리입니다. 천부적인 재질을 가지고 계시는 훌륭한 선생님의 가르침 아래 우리는 마음껏 즐거움을 펼치고 있습니다. 재미있고 즐거움을 유지하며 언제나 밝고 명랑하며 건강한 삶을 유지하고 앞으로도 더 빛날 수 있는 멋진 동아리로 거듭나려 합니다. 그리고 올해같이 더운 여름에 우리 동아리 회원님들 수업받으러 나오시느라고 너무너무 고생을 많이 하셨습니다. 우리 동아리 회원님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문홍련입니다. 모든 사람이 다 똑같듯이 사는 게 다 똑같더라고, 그죠? 잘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못 사는 사람도 있고, 또 제가 생각하지 않은 불의의 사고도 있을 수도 있고, 그러다가 제가 살다가 보니까 어느새 70이 돼서 제가 배우고 싶은 게 너무 많았거든요. 하고 싶은 것도 많았고. 그러다 <laughs> 코로나를 맞게 되었습니다. 제가 하던 일을 그만두고 손녀딸을 보게 됐어요. 1학년에 입학을 하면서 복지관을 지나게 되면서 여기 계신 분들이 배우고 있는 걸 보고 저도 저거를 한번 배워보겠다 하고 들어왔는데 정말 좋은 것들이 많더라고요. 프로그램이 너무 좋은 게 많아서 이것저것 배우다가 올 4월에 또 좋은 분을 만나서 제가 여기 풍물 동아리에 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laughs> 저희 총무님이나 또 회장님, 선생님, 우리 회원님들이 저에게 힘을 주시더라고요. 하면 된다고. 저는 정말 궁채가 뭔지 <laughs> 장구가 뭔지 아무것도 모르고 왔어요. 그런데 우리 회원님들이 하면 된다고. 그래서 그냥 옷도 사고 너무 신났어요. <laughs> 사는 게 너무 재밌었어요. 사실 생각지 않게 저희 동생도 그렇지만 병원에 가보면 생명줄에 하나 걸려서 내일을 기약할 수 없는 길에 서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잖아, 그죠? 근데 저는 저 동생도 지금 십몇 년째 그러고 있어요. 아무것도 모르고. 그런 걸 보면 저는 오늘도 여기에 걸어온 자체부터 너무 감사하고 행복하다고 생각합니다. 행복이 따로 있겠어요? 일단 제가 건강한 게 모든 게 행복이라고 생각하고, 우리 지금 풍물 동아리에 제가 발 딛고 지금 현재 이 자리에 있는 것만으로도 모든 게 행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회원님들 사랑하고, 우리 총무님, 또 우리 회장님, 선생님, 또 우리가 <laughs> 할 수 없는데 하나라도 가르쳐 주시려고 금요일 날 우리 건 선생님이 또 애를 써주세요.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라도 우리 앞에 계시는 분들, 선배님들이 하는 걸 보고 너무 신났어요. 저도 모르게 어깨가 들썩들썩하고 신났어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 선배님들처럼 열심히 한번 배워보고 싶습니다. 제가 80이 되었을 때 그날에는 우리 회원님들처럼 신나게 제가 자유롭게 할 수 있겠죠. 그래서 한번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있는 이 자리가 항상 행복하다고 생각하고 오늘이 행복하다고 생각하면서 우리 회원님들과 끝까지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회원님들 사랑합니다. 앞으로도 제가 잘 나갈 수 있도록 <laughs> 우리 회원님들 부탁합니다. 사랑합니다.